지금부터 여러분께서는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보존된 말씀인 킹제임스 성경으로 이사야서 전체를 강해하는 것을 들으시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와 화평이 충만히 넘치기를 간구합니다.
오늘은 27장, 이사야서 27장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몇 장씩 몇 장씩 이렇게 묶어갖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주어지는 거를 잘 구분을 해서 저와 여러분이 이해를 해야 됩니다. 특별히 여기 24장에서부터 이제 27장 이 부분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그 다음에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7년 환란기 심판, 이 심판 때에 이루어질 일, 이걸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24장은 7년 환란기 심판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25장에서 26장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남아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들이 이제 구원받고, 그리고 구원의 노래, 기쁨의 노래, 하나님께 찬양하는 이러한 그 노래가 그 안에 이제 들어 있습니다. 오늘 이제 27장은 마귀, 인류를 지금까지 이제 기만하던 그 마귀, 그 마귀의 패망과 이스라엘의 회복, 이런 그 내용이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어떻게 패망하는가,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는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 다음에 천년왕국이 어떻게 도래하는가, 이런 것이 27장에 13구절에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27장 이 내용 이거 보시면서 우리가 늘 이걸 이제 기억해야 됩니다. 이게 미래 일들의 개요, 이렇게 이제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제 설명을 했는데, 여기 가서 보시면은 교회 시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교회 시대가 끝이 나요. 예수님 공중 강림하시면서 예수님 안에서 죽은 자들 일어나고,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공중으로 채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서 이 땅에 7년 환란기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고, 자, 공중에서는 어린 양의 혼인 만찬 이게 이루어지고, 예수님께서 성도들과 천사들과 함께 올리브산으로 땅에 발을 내리시고, 그리고 재림을 하십니다. 이렇게 되면서 천년왕국이 이루어지는데, 이 천년왕국이 이루어질 때 요한계시록 20장 가서 보시면은 천년, 천년, 천년 계속 천년 나오면서 천년왕국 때에 무슨 일이 생기냐? 마귀가 붙잡혀서 결박이 돼서 밑바닥이 없는 구덩이로 들어가게 됩니다. 천년 동안 밑바닥이 없는 구덩이로 들어가게 돼서 마귀가 인류를 한 6,000년 정도 이상 기만하다가 결국은 붙잡혀서 하나님의 임재 밖으로 떠나 무저갱, 밑바닥이 없는 구덩이로 이렇게 갇히는 그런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이사야서 27장이 지금 그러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천년왕국이 끝날 때 마귀가 이제 다시 한번 풀려나죠. 온 세상 사람들 다시 한번 유혹을 하고 이렇게 이제 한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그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이런 구조로 요한계시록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1절 가서 보니까 그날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날에 7년 환란기, 이 7년 환란기가 끝나는 바로 그 시점에 주께서 자신의 매섭고 크고 강한 칼로 꿰뚫는 뱀 리워야단, 곧 저 구부러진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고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신다. 이런 말씀이 기록이 돼 있어요. 지금 성경의 구조가 동일합니다. 이게 신약 성경 계시록에 있는 말씀이든 여기 이사야서 있는 말씀이든 구조가 동일하다. 일단은 마귀가 죽는다, 용이 죽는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죽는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임재 밖으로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는 데서 떠나는 거예요. 이게 분리가 돼서 떠나는 거를 성경은 죽는다 그럽니다. 나중에 이제 둘째 사망이 있는데, 둘째 사망이라 그래서 사람이 죽는 게 아니에요. 영원토록 불호수 속에서 살아있는데 하나님의 임재 밖으로 떠나서 영원 무궁토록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를 사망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귀가 무저갱에 갇혀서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고 그분의 임재에서 떠나는 것을 지금 죽는다고 성경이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사탄 마귀, 인류를 기만하던 자 정체가 나오는데 꿰뚫는 뱀, 리워야단, 용 이렇게 이제 나오잖아요. 요한계시록 12장 9절 가서 보시면 그 내용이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큰 용, 즉 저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세상을 속이는 자. 이게 지금 에덴 동산에서 인류를 기만하고 그래서 인류에게 죄를 가져온 그 장본인, 이 장본인이 결국은 붙잡혀갖고, 그래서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3절 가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바닥 없는 구덩이의 열쇠와 큰 사슬을 손에 들고 하늘로부터 내려와 마귀요 사탄인 그 용 곧 저 옛뱀을 붙잡은 뒤 그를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바닥 없는 구덩이에 던져두고 그에게 봉인을 하여 1000년이 찰 때까지 그가 더 이상 민족들을 속이지 못하게, 하나님의 곁도 떠나고 다 사람들 앞에 다시 나타나서 사람들을 속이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일이 생긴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정확하게 여기 이사야서 27장 1절에 기록이 돼 있어요.
27장 전에 26장이 나오고 26장, 25장, 24장이 전체가 다 7년 환란기, 7년 환란기 끝나는 그런 시점에 리워야단이 하나님께 죽임을 당한다. 하나님의 임재 밖으로 떠난다. 성경이 그렇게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면서 이스라엘이 이제 회복이 되는 거죠. 2절에 그날에 너희는 그녀를 향해 붉은 포도즙의 포도원에 대해 노래할지어다. 이렇게 이제 기록이 돼 있어요. 자, 포도원에 대한 노래가 이사야서 5장에 나옵니다. 이사야서 5장. 거기 가서 보니까 이제 나는 내가 지극히 사랑한 자에게 노래를 부르되 그의 포도원에 관해 내가 사랑하는 자에 대한 노래를 부른다 해서 포도원 이야기가 나오죠. 2절에 그가 그것에 울타리를 두르고 할 일을 다 했는데 포도원이 좋은 포도 내기를 바랐는데 포도원 주인이 그것이 들포도를 냈다고 이렇게 탄식하는 이와 같은 그 주님의 포도원 노래, 이게 이제 여기 나오는데 그 당시엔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의 좋은 포도원으로 좋은 포도를 내지 못했어요. 근데 이제 드디어 하나님의 이제 심판이 다 제거가 되고 그리고 천년왕국이 이루어지면서 이 이스라엘이 좋은 포도를 맺는 그런 포도원이 된다. 이런 내용이 그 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절 가서 보시면 하나님께서 나 주가 그것을 지키고 내가 매 순간 그곳에 물을 주며 밤낮으로 그곳을 지켜 아무도 그것을 해치지 못하게 그렇게 만들어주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4절에는 아무도 나를 대적하지 못한다. 나를 대적하는 자는 내가 불로 다 태우겠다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고 5절에는 멸망당하지 않으려면 나하고 화친해야 된다. 나와 평화를 맺어야 된다. 그렇죠? 이렇게 이제 하면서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정결하게 되는 내용이 4절에서 5절 기록이 되어 있고 이 내용은 여러분이 스가랴서 13장 8절에서 9절, 이사야서 27장 9절 이 말씀을 잘 보시면 됩니다. 자, 6절에는 이스라엘의 번영이 그 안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서 보니까 그분께서 야곱에게서 나오는 자들을 뿌리 내리게 하시리니 이스라엘은 꽃을 피우고 싹을 내서 열매로 세상의 표면을 가득 채워서 천년왕국 기간에는 이스라엘이 모든 민족들 가운데 으뜸 가는 그런 민족으로 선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예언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7절에서 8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시는 그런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시지만 그들을 영원토록 멸절하지는 아니하신다. 이런 내용의 말씀이 그 안에 기록이 되어 있고 9절에 가서 보시면 그러므로 이것에 의해 이것 이게 나오는데 이것은 8절에 징계를 가리킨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9절 끝부분에 가서 보면 우상들이 멸절이 되는 건데 이것을 이것으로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10절에는 가서 보니까 그럼에도 요새 도시가 황폐하게 되며 거처가 버림받아 광야같이 남겨지리니 송아지가 거기에서 먹고 거기에 누우며 그곳에 나뭇가지를 먹어 없앤다. 여기 나와 있는 요새 도시는 여기 25장 2절에 나와 있는 이방 사람들의 그런 모든 도시들, 이거를 대표로 해서 한 도시로 표현한 것으로 볼 수도 있고, 예루살렘으로 볼 수도 있고, 혹은 마지막에 온 인류를 기만하는 도시 바빌론으로 볼 수도 있어요. 어찌됐든 11절 또 가서 보면 그 모든 곳의 가지들이 부러지고 땔감이 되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기냐? 이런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12절 13절 이스라엘이 이제 완전히 회복이 되는데 이미 나왔던 말씀이에요. 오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에 주께서 강의 수로로부터 이집트 시내에 이르기까지, 여기 강은 유프라테스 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유프라테스 강부터 시작해서 시리아 이쪽, 아시리아 이 부분, 그 다음에 이스라엘, 그 다음에 이집트 가서 보니까 시내에 이르기까지 전체 지역, 이 지역, 여기에 이르기까지 타작하시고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신다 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아시리아, 유프라테스 강이 있는 데서부터 또 이집트 여기에서부터 다시 제 땅으로 돌아오는 그런 내용이 그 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이사야서 19장 24절에서 25절 설명할 때도 제가 이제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19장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24절, 25절에 그날에 이스라엘이 이집트와 아시리아와 함께하는 세 번째 나라가 되어 그 땅 한가운데서 복이 되리니 군대들의 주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심에 이르시되 내 백성 이집트야, 내 손으로 지은 작품 아시리아야, 내 백성 상속 백성 이스라엘아, 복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이제 되면서 23절에 그날에 이집트에서 나와 아시리아에 이르는 큰 길, 이집트부터 아시리아까지 연결하는 커다란 그런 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집트, 그 다음에 아시리아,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셋이 동맹을 형성하면서 천년왕국 때에 하나님께 기쁨이 된다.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 이 내용이 다시 한번 여기 12절에 반복이 돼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13절에 그날에 큰 나팔 소리가 울리리니 아시리아 땅에서 멸망하게 된 자들, 북왕국 이스라엘은 아시리아에 의해서 이제 정복이 되고 거기 있던 열 지파가 다 아시리아 땅으로 옮겨가서 그래서 그 땅에 살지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시리아 지방에 유대인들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 돌아오고 이집트 땅에서 쫓겨난 자들, 이집트 땅에도 유대인들이 거하는데 이런 사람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의 거룩한 산에서 주님께 경배한다. 이 내용이 이사야서 2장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서 이제 마감을 할 때 가서 보시면 이사야서 66장에 나오는데 이사야서 66장 19절에서 24절 말씀 가서 보시면 온 세상 곳곳에서, 물론 여기는 이집트하고 아시리아만 나오지만 온 세상 곳곳에서 유대인들이 돌아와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희생물을 드리고 하는 그런 내용이 그 안에 기록이 돼 있어요.
자, 그래서 21절에 나는 또한 그들 중에서 일부를 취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도 삼아서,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것이 다시 이제 복원이 되는 이런 내용이 그 안에 기록이 돼 있고, 그래서 에스겔서 40장에서 48장에 가면 천년왕국의 성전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 제사장이 있고 레위 사람이 있고, 그래서 이 여러 가지 이제 구약 시대에 이런 그 헌물제도 이런 것들이 이제 복원이 되는 이런 내용을 우리가 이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효력이 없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피를 기념하기 위한 이러한 일이 다시 한번 이스라엘 땅에서 이루어진다. 그래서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주님께 경배하는 그런 일이 생긴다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결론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마귀와 그 다음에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해도 하나님을 대적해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려고 무슨 일을 해도 결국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진다. 이걸 우리가 이사야서에 공부하면서 정말 정확하게 배우고 느끼면 좋겠습니다. 이 뜻에 따라서 어떤 일이 생겨요? 미래에 예수님 공중 강림하실 때 우리가 몸이 휴거가 돼서 올라가는 그런 일이 생긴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환란기 7년 이것이 생기기 전에 저와 여러분이 환란 전 휴거를 받는다. 이것이 가장 복된 소식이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에서 18절 가서 보니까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리니, 거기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 지금 교회 시대에 사는 우리가 그렇죠, 그들과 함께 구름들 속으로 채워 올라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리라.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과 함께 맨 마지막에 그러므로 이 말씀들로 서로 위로하라. 세상이 굉장히 복잡하고 혼돈과 혼돈 가운데 있어요. 미국도 마찬가지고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 온 세상이 지금 다 그렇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에게 있는 건 부활, 부활의 소망, 그 다음에 휴거의 소망. 이 소망을 가지고 꿋꿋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이 일이 이루어진다. 이거 확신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